자, 이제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수가 아닌 어떤 평면 도형 주변에 둘레에 배열하는 방법수를 설명할 거야. 이해만 하면 돼. 어렵지 않아. 일단 평면 도형 주위에 배열하는 방법수라는 것은 우리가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수를 먼저 구하는 거야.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수를 구한 다음에 뭘로 나눠주냐면 상대적 위치와 같은 개수로 나눠주면 돼. 만약에 상대적 위치가 같은 게 없을 경우는 나눠주지 않는다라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상대적 위치와 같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를 한번 이해해 보자고. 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잘 봐. 요 자리가 있는데 정사각형 주위에 6개의 자리가 있는데 요 자리를 120도 회전하면 요 놈은 요 자리가 돼. 그리고 또 120도 돌리면은 요 자리가 돼. 이 말은 요 세 개의 자리가 회전했을 때 같은 자리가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상대적 위치와 같은 자리 개수, 회전했을 때 상대적 위치라는 것은 정사각형 같은 경우는 120도를 돌렸을 때 같은 자리가 생기더라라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상대적 위치와 같은 개수가 3개 생겼다. 이 생각을 하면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어. 이론적인 얘기보다는 실전 문제를 풀면은 그냥 이해가 돼. 여기는 잘 봐. 실전 예제 봐봐. 여기 문제가 뭐냐 하면 첫 번째 문제는 정사각형 모양의 탁자에 6명을 앉히는 방법수야. 그러면 6명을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수 6팩토리얼이야. 그러고 나서 뭐로 나눠줘야 되냐면 같은 자리 개수는 정사각형에서는 요놈과 같은 자리는 요놈이 되고 요놈이 돼. 같은 자리는 120도를 돌릴 때마다 요 세 개의 자리가 같은 자리가 되기 때문에 요놈을 3으로 나눠준 게 답이다라는 거야. 두 번째 문제 봐봐. 요런 그림이 있는데 8명을 앉히는 방법수를 물었어. 그럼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은 8팩토리얼이야. 그리고 나서 같은 자리, 회전했을 때 같은 자리는 어디 어디가 생기냐 하면 요 놈이 90도 돌아가면 요 놈이 되고 다시 요 놈이 되고 요 놈이 되니까 요 네 개의 자리가 상대적 위치가 같다는 얘기야. 그래서 4로 나눠주면 답이 나오는 거야. 자, 직사각형 있어. 직사각형 주위에 10명을 앉히는 방법수를 물었어. 10명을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은 10팩토리얼이야. 그런 상태에서 같은 자리를 찾아보면 봐봐. 여기에 요 놈을 180도 돌리면 요 놈이 되지. 같은 자리는 두 개밖에 없어. 그래서 요 경우는 2로 나눠준다는 거야. 4번 봐봐. 4번은 보면 직사각형 탁자에 9명이 앉는 방법이야. 9명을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은 9팩토리얼이야. 그런데 같은 자리가 없어, 이거는. 왜 같은 자리가 없냐 하면 그 이유를 좀 생각해 보자고. 요 놈은 왼쪽에 3명, 오른쪽에 1명이 있어. 요 자리는. 요 자리는 오른쪽에 1명 있고 왼쪽으로는 2개가 있단 말이야. 이게 얘랑 얘는 같은 자리가 아니라고. 이해가지? 같은 자리가 없기 때문에 나눠주지 않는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요 놈을 이용해서 우리가 원순열을 확장시켜 보자. 원순열이라는 게 어떤 거냐 하면 요런 모습이야. 쉽게 말해서. 봐봐. 원 주위에 이렇게 원이 있어. 원 주위에 하나, 둘, 셋, 넷 해서 이렇게 n명이 앉는다 생각하는 거야. 여기에 n명이 원 주위에 앉으려면 앉는 방법이 몇 가지냐 이렇게 물었다면 전체 n명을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은 n factorial 이렇게 되는데, 요 놈은 360도를 n으로 나눌 때마다 다 같은 자리가 돼버려. 그만큼 회전할 때마다. 그래서 원순열 같은 경우는 n으로 나눠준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원순열 같은 경우는 n-1팩이 나온다는 거야. 원순열은. 이해가지? 자, 예를 들어서 학생 3명을 원형 주위에 앉히는 방법수를 물었어. 그러면은 우리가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은 3팩인데, 잘 봐봐. 3팩인데 원 주위에 3명이 앉는단 말이야. 근데 요 3명 자리는 120도 돌아갈 때마다 여기 주어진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는 같은 자리가 돼. 그렇기 때문에 요 놈을 3으로 나눠서 3명을 원주위에 앉히는 방법은 두 가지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 요 놈을 이용해서 우리가 문제를 하나하나 풀면서 좀 더 깊이 있는 이해를 한번 해보자고. 자, 이제 7번 문제 봐봐. 7번 문제는 보면 남학생 3명이 있고 여학생 2명을 원 모양의 탁자에 앉힌대. 그런데 여학생 2명이 서로 이웃이란 말이 나와. 이웃하게 앉히는 방법 몇 가지냐, 이게 문제야. 그러면 이웃하면 우리가 묶는다 그랬어. 이웃하면 묶어서 어떻게 한다고? 한 개 취급을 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데 주의사항은 묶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야.
여학생이 만약에 A, B라면 A, B 이렇게 묶을 수도 있고 B, A 이렇게 묶을 수도 있기 때문에 묶는 방법이 일단 두 가지가 들어와야 돼. 그리고 나서 한 명이 한 명으로 취급하면 남학생 3명과 한 명이 됐으면 총 4명을 배열하는 방법이 되겠지. 원주위에 4명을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은 4 factorial이고 그 4개의 자리가 다 똑같기 때문에 4로 나눠준다는 거야. 그래서 요놈을 계산하면 2 곱하기 3팩이 되겠지. 그래서 요놈은 12가지가 나오는 그런 문제라는 거야. 자, 이제 8번 문제 봐봐. 정육각형을 이렇게 6등분을 했다는 거야. 똑같이 나눴다는 거지. 6가지 색을 모두 사용해서 칠한다는 거야. 그리고 한 영역에는 한 가지 색만 칠할 때 칠하는 방법수를 물었어. 자, 이건 어떻게 하냐면 일단 6개의 색이 있는데 6개의 색 중에서 안쪽에 칠할 색을 먼저 선발을 해야 돼. 그래서 6개 중에서 3개의 색을 먼저 꺼냈어. 그런 다음에 요 안쪽에 3개의 색을 칠하는데 그 3개의 뽑힌 색을 칠하는 방법수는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이랑 똑같기 때문에 3팩이 되고, 그 놈을 같은 자리요, 정사각형 모습이니까 같은 자리야. 180도 돌아갈 때마다 같은 자리니까 3으로 나눠줘야 돼. 그런 다음에 요 바깥에 여기 색칠된 여기 빨간색 부분 3개의 색을 칠해야 되는 방법수는 3팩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 안쪽에 칠해졌기 때문에 회전했을 때 달라지기 때문에 그냥 3팩이 되는 거야, 이거는. 자, 그러면 요 놈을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 6 combination 3은 20이 되고 곱하기 요 놈은 2 곱하기 6이 되겠지. 그래서 240가지가 답으로 나오는 그런 문제라는 거야. 9번 문제는 이렇게 5등분한 원판이 있는데 1등, 2등, 3등과 한 번 더 다음 기회 요 놈을 하나씩 얻어 적는데, 그런데 한 번 더와 다음 기회는 이웃하지 않도록 배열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냐, 이게 문제야. 자, 편의상 1등을 A, 2등을 B, 그 다음에 3등을 C, 한 번 더를 D, 그 다음에 다음 기회를 E라고 놓겠어. 그런데 D와 E가 이웃하지 않는다. 이웃하지 않는다. 이런 조건이 들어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건 어떻게 풀 거냐면 전체 경우에서 빼기 D가 E, 요 D가 이웃한 경우를 빼주면 되겠지. 그지? 그러면 전체 배열하는 방법은 5개를 원주위에 배열하니까 5팩을 5로 나누면 되고 빼기, 그런 상태에서 이웃한다는 말이 나오면 묶어서, 묶는 방법이 두 가지야. 묶어서 한 개 취급하기 때문에 총 4개가 되겠지. 그래서 4팩을 원주위니까 4로 나눠주면 되겠네. 자, 그러면 요거는 5팩을 5로 나누면 얼마가 되냐면 24가 돼. 24에서 빼기 요 놈은 계산하면 3팩이니까 6이 되겠지. 6이 12 빼주니까 결국 12가지가 답으로 나온다. 그런 문제야. 자, 이제 10번 문제 봐봐. 10번 문제는 어떤 내용인지 보자. 문제가 뭐냐 하면 이런 거야. 지금 현재 1학년 학생이 3명이야. 그 다음에 2학년 학생은 2명이고 3학년 학생은 1명이래. 이럴 때 2학년 학생 옆에 요 놈을 이제 원탁 주위에 앉힌다는 거야. 그런데 3학년 학생 옆에는 적어도 한 명의 2학년 학생이 앉는 방법수를 구하라. 이게 문제야. 얘를 어떻게 풀 거냐 하면 1학년 학생을 우리가 A1, A2, A3 이렇게 보고 2학년 학생은 B1, B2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3학년 학생을 C1 이렇게 보자고. 그냥 C라고 봐도 되겠네. 자, 이럴 때 요놈을 풀려래. 요놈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자고. 일단은 6명을 원탁주의 앉는 방법을, 이 원탁주의를 전체 안 치는 방법에서 뭘 제외할 거냐면 요 3학년 학생 주위에, 요 3학년 학생 주위에 1학년 학생만 안 치는 경우를 빼버리려래. 자, 그럼 어떻게 할 거냐 하면 봐봐. 원주위에, 이런 원주위에 6명을 안 치는 방법수는 6팩을 6으로 나눠줘야 돼. 거기에서 뭘 빼줘야 되냐면, 잘 봐, 이제. 여기 3학년 학생이 있는데 좌우에 1학년 학생을 안 친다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하나로 묶으려래. 그럼 여기 1학년 학생이 3명이니까 여기 들어가는 방법은 3가지고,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방법은 2가지가 될 거야. 이런 상태에서 요 1학년 학생 여기 만약에 A1과 A2가 들어갔다 생각하면 요 놈을 묶어서 한 개 취급하는 거야. 요 놈을 묶어서 한 개 취급하면 전체 몇 개가 되냐 하면 봐봐. 이러면은 여기 한 명에다가 여기 한 명에다가 2명, 3명, 4명을 배열하는 방법수가 되겠지. 그지? 그러면 이걸 한 개를 취급하면 4명을 배열하는 방법수이기 때문에, 4명을 배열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요 놈을 어떻게 하냐 하면 원주에 배열하니까 4팩을 4로 나눠주면 되겠네. 자, 그럼 요 놈을 계산하면 요거는 5팩이 되고 5팩은 120이야. 거기에서 빼기 요 놈이 3팩이고 요 놈이 또 3팩이 돼. 그지? 그러니까 36이 되겠네. 5팩은 120이고 거기에서 36을 빼면 답은 84가 답으로 나온다. 그런 문제야. 자, 11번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 1부터 8까지 자연수가 있는데 그놈을 원형 주위로 나열할 때 조건이 뭐냐 하면 마주보는 숫자가 모두 서로소가 되도록 놓는 방법은 몇 가지냐? 얘가 문제야. 그럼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 서로소가 되려면 짝수끼리는 일단 마주볼 수가 없어. 일단은 원주위가 이렇게 원이 있다면, 원이 이렇게 있다면, 원이 뭐 찌그러지냐 이렇게. 원이 있다면 요 원주위에 8개의 자리가 있다 생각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요렇게 있다 생각해 보자고. 그러면 여기 홀수는 1, 3, 5, 7 이렇게 있고, 짝수는 2, 4, 6, 8 이렇게 있어. 그럼 홀수와 짝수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게 뭐냐면 요 6이란 수를 좀 조심해야 돼. 6은 홀수에도 약수가 있고 짝수에도 약수가 있는 수야. 그래서 우리가 6을 어디다 쓰는 거야. 하나에다가. 6을 어디 쓰나 쓰는 방법은 똑같아. 그래서 6을 여기다 썼다 생각하는 거야. 6을 여기다 쓰는 방법은 한 가지야. 그렇게 쓴 다음에 어떤 생각을 하냐 하면 요 6과 서로 소인수를 먼저 생각해. 6과 서로 소인수는 뭐가 있냐 하면 1, 5, 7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여기 오는 방법이 요 세 개 중에 하나가 온다는 거지. 그래서 맨 처음에 6의 건너편에 오는 방법이 세 가지가 나오고, 그리고 나서 만약에 6의 건너편에 5가 왔다 생각해 보자고. 여기 5가 왔다 생각하면 5는 없어졌지 이제, 그치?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되냐 하면 5가 없어졌기 때문에 1, 3, 7과 2, 4, 8이 서로 마주보는 짝이 돼야 돼. 이해가? 그러면은 생각을 해보면 여기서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여기 숫자가 이제 남은 게 뭐가 남냐 하면 2, 4, 6이 남아있고, 그 다음에 1, 3, 7 요 놈이 서로 짝을 이루어야 돼. 짝을 이루어서 어떻게 써야 되냐 하면 여기 어딘가에 마주보게끔 이렇게 마주보는 식으로 배열이 돼야 되겠지. 그럼 먼저 짝을 이루는 방법은 2, 4, 6을 고정한 다음에 1, 3, 7을 배열하는 방법이 되면 배열하면 자동으로 짝이 만들어져. 그래서 2, 4, 6을 고정시키고 여기다가 2, 4, 6을 고정시키고 나서 1, 3, 6을 밑에다가 배열하면 이렇게 커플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이해가지? 그래서 1, 3, 7을 배열하는 방법이 3팩이야. 그리고 나서 요 커플들을 우리가 편의상 ABC라고 놓는다면 요 커플 ABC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몇 군데냐 하면 요 색깔별로 요 색과 또 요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또 여기서 요렇게도 들어갈 수 있지, 그치? 요렇게 대각선상에 들어가는 방법이 몇 가지냐 하면 3 factorial이 된다라는 거야. 그런 상태에서 만약에 여기가 A쌍이 같고 여기에 B쌍, 요쌍, 여기에 C쌍이 같다면 이때 A쌍에 들어있는 요 둘이 쓸 수 있는, 앉는 방법이 여기 또는 여기이기 때문에 요 A쌍이 앉는 방법이 두 가지고 요 놈이 B쌍이 앉는 방법도 두 가지고 C쌍이 앉는 방법도 두 가지라는 거야. 그래서 8가지가 곱해지는 거야. 자, 그럼 요 놈을 계산하면 3 곱하기 6 곱하기 6 곱하기 8이 돼. 그럼 요 놈은 얼마가 되냐 하면 18 곱하기 48이 되겠지. 그래서 요 놈을 계산하면 답은 864가지가 답으로 나오는 그런 문제라는 거야. 이렇게 서로소가 될 때는, 마주보는 값이 서로소가 될 때는 무엇을 기준으로 접근하느냐에 따라서 문제 푸는 속도가 달라져. 그래서 이렇게 푼다는 거야. 자, 12번 문제 봐봐. 요런 모습에다가 숫자를 1부터 7까지 수를 써놓는다는 거야. 그럴 때 이웃한 두 원 사이에 있는 숫자의 합이 10 이하가 돼야 돼. 10보다 커지면 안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럼 생각해보자. 숫자가 지금 1, 2, 3, 4, 5, 6, 7 이렇게 있는데 맨 처음에 생각할 게 뭐냐면 가운데 올 수 있는 수야. 요 가운데 오는 수는, 가운데 올 수 있는 수는 몇 가지냐 하면 요 1, 2, 3 중에 하나가 와야 돼. 반드시. 왜냐하면 만약에 4가 오면 주변에 7이 생기면서 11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 자, 그래서 가운데 올 수 있는 수는 여기 세 개 중에 하나를 뽑으면 되겠네. 그래서 우리는 그 수가 뭐가 왔다 생각할 거냐면 가운데 1이라는 숫자가 왔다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 그래서 얘를 없애버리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거는 뭐냐 하면, 또 알 수 있는 거는 여기에 숫자, 요 문제의 숫자 어떤 수냐면 여기에서 요 5, 6, 7이라는 수는 이웃하면 10보다 커진다고. 그지? 그래서 이제 어떤 생각을 하냐면 5, 6, 5, 6, 7 먼저 5, 6, 7 요 놈을 이웃하지 않게끔 요 원 주위에 이웃하지 않게 배열하는 방법으로 생각할 거야. 그런데 요게 중앙에 한 수를 썼기 때문에 요놈 회전했을 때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 회전해도 변함이 없다라는 거야. 가운데 수는 1이야 지금 현재. 자, 그럴 경우 봐봐. 요 5, 6, 7을 쓸 수 있는 공간이 몇 군데냐면 쓸 수 있는 공간이 여기, 여기, 여기 쓴 거나 아니면은 여기, 여기, 여기 쓴 거는 똑같은 경우가 돼. 돌리면 똑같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원 주위에 5, 6, 7을 배열하는 방법수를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요 놈은 3팩을 3으로 나눠줘야 돼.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5, 6, 7 이렇게 왔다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쓰고 나면 이제 배열할 수 있는 수는 우리가 2, 3, 4, 2, 3, 4 이렇게 4개가 남아 있는데 잘 봐. 요 4란 수는 어디에 못 오냐 하면 여기도 못 오고 여기도 못 와. 반드시 4란 수는 여기 와야 돼. 그래야지만 10보다 커지는 수가 생기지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4가 고정되기 때문에 나머지 요 2와 3이 요 자리와 요 자리 들어가는 방법은 두 가지지. 그래서 요 놈을 계산하면 3 곱하기 2 곱하기 2에서 답은 12가지가 답이다. 이렇게 푸는 문제야. 이거는 13번 문제 보자. 이 원탁 이렇게 정사각형 탁자 주위에 8개의 자리가 있대. 그런데 4명이 앉는 방법수를 구하래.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풀 거냐 하면 요 놈이 돌아갈 때마다 같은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4명 A, B, C, D 중에서 아무나 특정한 한 사람이 여기 앉는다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이 특정한 한 명이 어딘가에서 앉는 방법수는 몇 가지가 되냐 하면, 잘 봐. 여기 앉으나 여기 앉으나 여기 앉으나 여기 앉으나 다 똑같은 경우이기 때문에 요 한 명이 앉는 방법은 여기 아니면 이렇게 요 빨간색 자리 아니면 파란색 자리라는 거야. 그래서 특정한 한 명이 앉는 방법은 두 가지가 나와. 일단 이해가지? 돌리면 다 똑같아지기 때문에. 그러면은 몇 명이 남냐면 한 명이 앉아서 뭘 하는 거야? 기준을 잡아줬다는 거야. 기준을. 그래서 이제 여기 지우고 나서 이런 생각을 한 거야. 만약에 여기 누군가 한 명이 앉아서, 만약에 요 A가 여기 앉아서 이렇게 기준을 잡았어. 그럴 때 A가 앉는 방법이 두 가지라는 거야. 그리고 나면 요 B, C, D가 앉는 방법은 얘는 회전을 고려하지 않아도 돼, 이제는. 왜? 같은 자리가 없어. A가 앉으면서. 그러면 이제 B가 앉을 수 있는 공간은 몇 개가 남냐면 의자가 7개니까 B가 앉을 수 있는 게 7가지고, 이제 C가 앉을 수 있는 곳이 6가지, D가 앉을 수 있는 곳은 5가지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놈을 전부 다 계산하면 얼마가 되냐면 7이 14에다가 곱하기 30이 되니까 요놈을 계산하면 420가지가 답으로 나오는 그런 문제라는 거야. 14번 문제 봐봐.
요런 도형에 몇 개의 색을 칠하냐면 7가지 색을 칠해서 이 도형을 색칠하는 방법수를 구하라. 이게 문제야. 그럼 맨 처음에 요 가운데 여기 올 수 있는 색은 몇 가지냐면 7개 중에 한 개 뽑아서 오는 거니까 7가지가 돼. 그리고 나서 요 부분, 여기, 여기, 여기 안쪽은 6개의 색 중에서 3개를 선발해서 안쪽에 칠하는 방법은 3팩을 3으로 나눠줘야 돼. 왜냐? 요 놈이 회전되면 똑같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나머지 3개의 색을 바깥에 칠하면 돼. 요거는 왜 안 나눠주냐면 요 안쪽에서 기준을 잡아서 고정돼 있기 때문에 회전했을 때 달라지기 때문에 나눠주지 않는 거야. 그래서 요 놈을 계산하면 7 곱하기 요 놈은 20이고 곱하기 여기가 2 곱하기 6이 되네. 그러면 요거는 얼마가 되냐? 70, 여기서 420까지가 나오고 6, 7에 40, 7이 14, 아니다. 여기가 얼마가 나와? 140까지가 나오는구나. 140까지가 나오고 그리고 나서 뒤에서 12가지가 나오니까 요 놈은 얼마가 되냐 하면 요 놈이 10 더하기 2니까 1400에다가 더하기 여기다 2배를 해주니까 280까지가 나오네. 그래서 전부 다 더하면 1680까지가 바로 색칠하는 방법수다라는 거야. 자, 이제 15번 문제 봐봐. A, B, C, D를 포함한 8명이 이런 의자에 앉는데 탁자에. 그런데 조건이 뭐냐 하면, 조건을 한번 봐봐. 조건이 뭐라 돼 있냐면 A, B는 서로 반대면에 앉아야 되고 C, D는 이웃한 모서리를 공유해서, 아니, 여기 뭐야, 꼭 이렇게 꺾어지는 곳을 공유해서 앉는 방법수를 구하라. 이게 문제야. 그럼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먼저 A를 앉히자고. A가 앉을 수 있는 공간, 아무도 아직 안 앉았어. A가 앉을 수 있는 곳은 두 군데야. A가 앉을 수 있는 곳은 두 군데가 돼. 그래서 A를 우리가 여기다 앉혔다 생각해 보자고. A가 여기 앉았으면 반대쪽에 B가 앉을 수 있는 자리는 몇 군데가 되냐 하면 두 군데가 돼. 그리고 나서 이제 조건에 맞춰서 C와 D를 앉혀야 되는데 C, D는 모서리를 공유해야 돼. 자, 그러면 C, D가 앉을 수 있는 공간은 몇 군데가 되냐 하면 뭐 그냥 생각해 보면 모서리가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가 있기 때문에 요 CD가 모서리를 선택하는 방법이 네 군데가 되는 거야. 이해가지? 그 CD가 모서리를 만약에 여기에서 요 놈을 택했다 생각하는 거야. 요 모서리를 택했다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은 이건 다 필요 없으니까 지우자. 요거는 요게 첫 번째 요쪽 모서리를 택했다 생각하면 CD를 일단 앉히는 방법이 CD가 갈 수 있는 곳이 두 군데라는 거야. CD가 갈 수 있는 곳이 두 군데야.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C가 가고 이쪽에 D가 가는 경우가 있고, 반대로 여기에 D가 오고 여기에 C가 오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야. 이해갔지? 그래서 그 두 군데가 붙은 거야. 그래서 이제 만약에 여기는 이제 다시 보자. 만약에 이쪽에 여기에 C가 앉았다 생각하면 여기 D가 앉을 수 있는 곳이 몇 군데냐면 두 군데라는 거야. 요 C가 앉고 나서 요 D가 앉을 수 있는 곳이 두 군데라는 거야. 두 군데가 되고, 그리고 나서 D가 만약에 여기 앉았다면 모서리를 공유했잖아. 그지? C와 D는, B는 반대쪽에서 이런 식으로 앉았고, 그러면 나머지 네 명은 요 네 개의 자리에 들어가면 되니까 4팩이 이렇게 붙는 거야. 이해가지? 자, 그래서 요 놈을 전부 다 계산해 보면 얼마가 되냐면, 요 놈 계산하면 4, 9, 4, 4, 16에다가 곱하기 6이 4가 오고 곱하기 4팩은 24야. 그러면 요 놈 곱하면 24 곱하기 요거는 4 곱하기 16은 6, 4, 24에다가 64가 되네. 이거 곱하면 얼마가 되냐 하면 4, 4, 16 하나 올라가면 96이 되고 6, 4, 24, 2 올라가니까 이렇게 되겠네. 전부 다 더하면 1530 6개, 6가지가 바로 앉는 방법수가 된다. 뭐 그런 문제네. 자, 16번 문제 봐봐. 16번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 1부터 9까지 수를 이런 사각형에 써놓는 방법이야. 그럼 맨 처음에 여기 쓸 수 있는 수는 9개 중에서 하나 뽑아서 집어넣으니까 9가지가 나오고, 그리고 나서 이 둘레에 나머지 8개의 수를 배열하면 돼. 8개의 수를 일렬로 배열하는 방법은 8팩인데, 이걸 잘 보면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이걸 돌렸을 때 90도 돌아갈 때마다 같은 형태, 같은 자리가 되지. 그래서 요 놈은 4로 나눠주는 거야. 그래서 요 놈은 9 곱하기 2 곱하기 7팩 이렇게 나오겠네. 그지? 요거는 여러분들이 간단히 쓰면 요렇게 되네. 이거 18 곱하기 7 factorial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요 놈이 답이야.